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캐리어 전문 생산 업체 유일 캐리어입니다. 오늘은 스팅어용 유일 가로바 YI195A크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문틀형 가로바는 기본 타입과 아크 타입이 있는데요. 기본 타입은 알루미늄 바가 양쪽으로 튀어나오며 아크 타입은 나오지 않는 슬림한 디자인입니다. 문틀 부분은 차종과 연식에 따라 넓이, 높이, 굴곡이 다른데요. 때문에 문틀에 맞는 전용 키트와 패드는 안전한 가로바를 위한 필수 사항입니다. 키트는 홈집 방지를 위해 특수 코팅되어 있습니다. 어떤 레저를 즐기시든 어떤 캐리어를 올리시든 기본은 안전한 가로바인데요. 가로바는 짧게는 5년에서 10년 이상도 사용이 되며, 사용이 되는 기간 동안 외부 요인을 견디며 그 안전성이 반드시 유지되어야 하는 제품입니다. 때문에 유일캐리어에서는 꾸준한 품질 관리와 안전성 유지를 위해 모든 가로바를 국내에서 생산 조립 및 검수하고 있습니다. 잠금 장치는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으며 원키 시스템으로 편리합니다. 푸트는 기계적 강도, 인장 강도, 내마모성, 내열성이 뛰어난 유리섬유 보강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요 부위는 도금된 강철 브라켓이 내장되어 내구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오랜 기간 사용하게 되는 캐리어 특성상 제품 내구성이 좋아도 편리한 AS가 매우 중요한데요, 유일 캐리어는 볼트 너트와 같은 작은 부속에서 주요 부품까지 대부분 당일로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 T볼트 슬롯이 있어 쉽게 다양한 캐리어를 장착할 수 있으며 윈드블레이드 바는 풍절음과 강성이 개선되었습니다. 1대1 상담을 원하신다면 화살표 부분을 클릭 또는 PC에서는 더보기를 눌러 하단의 상세 설명을 참고해주세요.